뭐 이건 이런 거예요. 자, 분자분모를 자 무한대를 가는 걸로 나누는 거예요. 에프엑스를 나누자 이런 소리예요. x가 무한히 갈 때 에프엑스로 나누면 어떻게 돼요? 에프엑스분의 지엑스 어, 삼 곱하기 에프엑스의 지엑스예요. 만일에 이게 영으로 날아간다 그러면 그렇죠? 이분의 일 그래가지고 말이 안 된다는 소리예요. 그러니까 이게 영이 아니다 하는 소리죠. 그래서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에프엑스분의 지엑스를 아 이걸 k로 해볼까요? 이게 이인데 그건 뭐예요? 이 마이너스 k분의 일 마이너스 삼 케이가 이다. 어, 사 마이너스 이 케이가 일 마이너스 삼 케이고 k는 마이너스 삼이네요. 그러면 이게 마이너스 삼인 거예요, 이게. 그럼 이제 에프엑스로 나눠요, 분자분모를. 일 마이너스 에프엑스분의 지엑스 일 더하기 삼 에프엑스분의 지엑스. 이것도 뭐 수도 없이 했던 거 아닙니까? 마이너스 삼이니까 사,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팔이에요. 마이너스 이가 답이다. 뭐 이렇게 되겠죠.